주신 이 자료를 그 바탕으로 여기에 그걸 한번 싹 한번 정리를 갖다가 했었죠.
네. 음. 감사해요, 선생님. 네.
엘리베이터 경사로, 엘리베이터나 그런 걸 이쪽에서 놔야 상권이 이쪽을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쵸.
네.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이거 두 개 총 4대가 날아가니까 주차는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10대가 가장 무난.
네. 아, 그쵸. 엘리베이터는 이쪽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그쵸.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생각을 살짝만 들어보면 왜 우리 기계식 주차처럼 차를 안에 탁 집어넣으면
네. 네.
지하에 1, 2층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뺑뺑이 도는 10대짜리, 12대짜리 기계식 차를 집어넣는 기계식 주차가 여기 온다면 지하를 이만큼 파는 게 아니라 지하를 요만큼만 파고 12대가 들어가 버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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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하나는 엘리베이터처럼 차를 타고 올라가서 이런 주차장으로 쑥 들어가는 거.
네.
그거는 경사로를 안 만들 때.
아, 아,
우리 같은 경우는 경사로 안 만든다면 여기에다가 엘리베이터를 집어넣고 차를 여기서 딱 들어오면 이 안에 내려가서 지하에 탁 들어와서 나머지 주차를 짜자자작 할 수 있는, 그러면 경사로가 필요가 없죠.
네. 네.
여기는 옆에는 상업지역이니까 건물이 크니까 주차 대수 그만큼 필요를 하지만 우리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렇게 해도 돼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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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땅을 갖다 어떻게 쓸 거냐 해서 이제 그 다음 문제는 건물에 대한 걸 어떻게 할 거냐.
네.
그 다음엔 우리가 건물에 대한 거를 가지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저희가 설계가 진행이 되어지면 설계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이 땅에 대한 것부터 정리하고 주차가 어떤 게 더 유익한지 계산을 해서 요게 낫다, 요게 낫다.
네. 아,
그 다음에 1층은 카페가 어떻게 놓여지는 게 낫다.
네.
건물을 이쪽으로 나와서 여기에 데크 놓고 수공간 놓고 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갖다가 영업 영역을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만들고 여기는 이제 P를 만들고 그러면 건물은 이렇게 되어지겠죠.
네. 음, 네. 네.
그러면 남아있는 이 땅들은 우리가 데크를 만들어서 1층에서 이쪽으로 나오고 이 데크가 사람이 들어오는 이 길목에 이 정원에 풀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거를 우리가 조경업자를 시켜가지고 조경을 깨끗하게 쫙 다듬어주고 잔디가 빠졌으면 잔디가 우리가 심어주면 이 땅은 사실상 우리가 직접적으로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우리의 정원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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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네네네.
그러니까 도시시설이 저거 왜 관리 안 하지? 저거 관리하도록 관청에 이야기해야 되나?
음,
이게 아니라 그냥 도시를 가꾸는 건 우리도 가꿀 수가 있어요.
음,
우리가 거기다가 뭐 임의대로 뭔가를 심지는 못하지만 잔디가 죽어나간다.
음,
그러면 잔디는 보수를 해줄 수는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우리가 마음으로. 그렇죠? 그런 것처럼 잘 가꾸면 내 집 주변에 내 건물 주변에가 깨끗하다면 내가 좋은 거고 내 건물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누가 보더라도 야, 저 땅까지 있으면 나 욕심나네 이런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이제 그렇게 이제 다듬어서 가지면 제일 좋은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사이트에다가 이렇게 답을 만들어요.
네네네.
하고 있어요, 지금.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거 한번 쭉 넘겨보세요.
아, 그 포트폴리오인가요?
아니에요. 이 번지수가
예.
우리 번지수예요.
네.
한 장 한 장 넘겨보세요.
아,
아니요, 뒤에 앞에서부터 한 장 한 장 넘겨보세요.
네네. 아, 네네.
자, 이렇게 발코니가 나오는 개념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발코니 나오면서 엣지가 있는 스타일의 건물, 이런 건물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잠시만요.
네. 네. 멋있네요. 유리가
자, 보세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1층이 유리이면서 2층이 이런 식으로 되어지는 타입.
예. 아,
그래서 우리 저 탄천에서 바라봤을 때 건물이 이렇게 심플 간결하면서도 입체감이 있는 이런 타입.
네.
그러니까 우리 저기 이게 오산천 거기서 바라봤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건물이 엣지가 있게끔 유연한 선을 주는 타입.
음. 예, 예, 예.
그리고 이런 가벽을 둠으로써 이게 발코니인지 아닌지 실내이면서도 실내가 아닌 이런 기능들.
음. 네. 아,
그리고 이런 상징적인 이런 특징을 가지면서 여기가 이제 발코니거든요.
네.
1층, 2층.
네네.
그러면 우리 1, 2, 3층 만들면서 이런 타입으로 하면은 네네네.
아, 아, 선생님 그 하셨던 에클로도 거기랑 좀 비슷하네요.
그리고 이제 출입구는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갈 건지, 조명을 어떻게 쓸 건지 보내주신 이 자료를 그 바탕으로 여기에 그걸 한번 싹 한번 정리를 갖다가 했었죠.
네. 음, 네. 감사해요, 선생님. 네. 제가 생각한 느낌이랑 진짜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서 아까 핸드폰에 있던 것 같은 경우는 여기하고 또 다른 접근이 그렇게 가능하다라는 거, 그렇게 접근이죠.
네. 네.